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평안하시고 머리가 맑게 깨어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진심으로 여쭤봅니다. 혹시 아침마다 레몬을 넣은 물을 마시고 계신가요? 해가 막 떠오를 때 산책을 하러 나가시는 분도 계신가요? 또는 통밀빵을 드시고 외국산 기억력 영양제를 챙겨 드시면서 나는 건강을 잘 챙기고 있어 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겉으로 보기엔 정말 훌륭한 습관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잠시 멈춰서서 제가 드릴 말씀을 천천히 들어봐 주세요. 어쩌면 그렇게 좋다고 믿었던 습관들이 매일 조금씩 어르신의 기억력, 심장, 혈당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어르신들을 걱정시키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수많은 분들을 만나왔고 그분들 대부분은 정말 열심히 건강을 챙기셨습니다. 음식을 조절하고 운동도 하고 각종 보조제를 드시지만 결국엔 피로가 쌓이고 기억이 흐릿해지고 숨이 가빠지고 심장이 빨리 뛰는 증상까지 겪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육십 세 이후의 몸은 삼십 대, 사십 대와는 전혀 다릅니다. 젊은 사람에게 좋은 습관이 반드시 어르신에게도 맞는 건 아닙니다. 생체 리듬이 달라지고 혈관은 약해지며 뇌는 더 섬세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좋다는 말만 믿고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저는 신경과와 심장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오늘 저는 어르신들께 꼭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왜 매일 보조제를 먹는데도 기억력이 흐려지는지, 왜 매일 산책하는데도 심장이 피로한지, 왜 식단을 조절해도 혈당이 안정되지 않는지 우리는 오늘 하나하나 짚어보며 알아갈 것입니다. 그 습관이 정말 몸을 살리는 것인지 아니면 겉보기만 좋은 독이 되고 있는 것인지 말입니다. 혹시 최근에 충분히 쉬어도 피곤하다, 작은 일을 자주 까먹는다, 전보다 반응이 느려진 것 같다고 느끼셨다면 이 영상이 어르신의 삶을 다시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매주 어르신들을 위해 쉽고 실천 가능한 하지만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강 정보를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어쩌면 어르신의 한마디가 누군가를 잘못된 건강 상식에서 구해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르신과 제가 함께 하나의 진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건강을 자신하던 육십구 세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어느 날 매일 다니던 시장 골목 한복판에 서서 자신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최 씨입니다.
육십구 세 경기도에 거주하시며 정중하고 깔끔한 인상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생활 습관도 매우 바르셔서 누구나 보기엔 노년기 건강의 모범이라 할 정도였죠. 매일 아침 오 시 삼십 분 정각에 기상하셨습니다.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마시고 집 근처 공원을 사십오 분 정도 빠르게 걸으신 뒤 아침 식사는 통밀빵, 삶은 계란, 그리고 아들이 유럽에서 가져온 뇌 건강 보조제 한 알로 마무리하셨습니다. 흡연도 하지 않으시고 술도 전혀 드시지 않았으며 매일 칠 시간씩 규칙적으로 주무셨죠. 완벽하게 들리지 않으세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건강한 습관을 시작한 지 이 년쯤 되었을 무렵 가족들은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가스레인지를 끄는 걸 잊거나 약속 시간을 깜빡하는 정도였죠. 하지만 점점 심해졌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한 끼 식사 중 세 번 반복하거나 손주의 이름을 헷갈려 부르는 일이 생겼고 어느 날은 매일 가던 시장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결국 병원에 가보니 모두가 놀랄만한 진단이 나왔습니다. 경도 뇌혈류 부족, 불안정한 혈당 수치, 그리고 초기 고혈압 증상이었습니다. 설마 저런 분이? 가족들 모두 믿기 어려워했죠. 하지만 의사가 자세히 질문하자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셨고 좋은 지방은 거의 섭취하지 않으셨으며 뇌 영양제는 아침 공복에 복용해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매일 칠 시간을 자긴 했지만 밤 십이 시가 넘도록 스마트폰으로 기사를 읽는 습관이 있어 뇌가 깊은 수면 상태로 회복할 시간을 놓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겉보기엔 건강해 보였지만 사실은 자꾸 반복된 실수가 되어 기억력, 심장 리듬, 혈당 조절까지 점점 무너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다행히 최 씨는 늦기 전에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수면 시간을 앞당기고 아침 식사에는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섭취하며 공복 운동을 멈추고 강한 영양제 대신 고등어 같은 자연식품으로 오메가삼를 보충했죠. 육 개월 후 기억력은 눈에 띄게 회복됐고 예전엔 잊었던 노래 가사도 다시 또렷하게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최 씨가 변화할 수 있었다면 어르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겐 거창한 변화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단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습관이라도 그 사람에게 맞는 방법, 맞는 시기, 맞는 방식으로 해야 진짜 좋은 습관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저 괜찮은 척하는 가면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어르신들의 기억력과 심장, 혈당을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는 흔한 습관들은 어떤 것일까요? 이제부터 어르신들께서 매일 아무렇지 않게 하고 계신, 하지만 실제로는 매우 위험할 수 있는 육 가지 습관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어르신이나 가족 중 누군가가 이미 이 중 하나라도 하고 있다면 지금부터 꼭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 씨에게 일어난 일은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저는 매주 이와 비슷한 사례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점은 대부분의 초기 증상이 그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라고 생각하고, 다른 분은 날씨 탓을 하거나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그래요 라고 넘기곤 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모든 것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혹시 어르신, 아래와 같은 경험이 있으셨나요? 아는 사람의 이름이 금방 떠오르지 않는다. 집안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자주 잊는다. 아침에 일어나면 심장이 빠르게 뛴다. 오후가 되면 머리가 멍하고 집중이 어렵다. 밤이면 단 것이 계속 당긴다. 아니면 그냥 예전만큼 또렷하지 않다는 느낌이 든다. 그렇다면 지금 어르신의 몸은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건 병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경계선을 넘기면 기억력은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실천하고 있는 습관들이 오히려 몸을 매일매일 그 경계선 가까이로 조금씩 조금씩 밀어붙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특히 육십 세 이후 어르신들이 흔히 하는 육 가지 매우 위험한 실수를 공유드리려 합니다. 작아 보일 수 있지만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아침을 거르거나 너무 늦게 먹는 것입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뇌는 아침에 에너지를 가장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몸을 정화하겠다는 이유로 희석된 레몬물만 마시고 점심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고 어지러움, 집중력 저하, 그리고 기상 직후 심장에 무리가 가는 위험까지 생깁니다. 두 번째는 늦게 자거나 깊이 잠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밤 십일 시 이후에 주무시지만 기억 회복에 가장 중요한 뇌파의 깊은 수면 단계는 최소 밤 십 시 삼십 분 이전에 잠들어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깊은 수면이 부족하면 기억력 저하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심장과 혈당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는 공복 상태에서 운동하거나 기상 직후 곧바로 활동하는 것입니다. 아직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빠르게 걷거나 격하게 움직이면 혈관이 충분히 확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심장이 과도하게 일을 하게 됩니다. 이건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는 분들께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네 번째는 체중이 늘까봐 지방 섭취를 완전히 끊는 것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줄이는 건 좋지만 좋은 지방, 오메가삼 같은 성분은 신경세포의 막을 만들고 뇌 신호를 전달하는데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이게 부족하면 아무리 뇌 영양제를 많이 드셔도 기억력은 빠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건강기능식품, 영양제, 수면제 등을 과도하게 복용하거나 잘못된 시간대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공복에 뇌 영양제를 먹거나 생활 습관은 바꾸지 않은 채 매일 밤 수면제를 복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습관들은 간에 부담을 주고 신체 생체 리듬을 무너뜨리며 결국 약에 의존하게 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마지막 실수, 그리고 제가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혈압과 혈당을 정기적으로 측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료를 받으러 오신 어떤 분은 혈압이 백육십까지 올라간 상태였지만 전혀 모르고 계셨고 공복 혈당이 백사십이 넘었음에도 어젯밤에 바나나빵을 먹어서 그런가 봐요 라고 하시곤 합니다. 정확한 수치가 없으면 사람은 감각에 의존하게 되고 그 감각은 때때로 우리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끕니다. 그리고 이런 착각이 계속되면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할 수 없게 됩니다. 저는 이 모든 내용을 어르신들께 걱정을 드리기 위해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조금만 더 일찍 알아차리고 바꾸기 시작하면 절대 늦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최씨 어르신처럼 잠자는 시간 하나만 바꾸셨을 뿐인데 몇 달 만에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 어르신들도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안내드릴 내용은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입니다. 약 없이 돈 들이지 않고 단지 조금만 더 바르게 알고 정확하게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기억력, 심장 건강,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매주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생활 지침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자녀, 친구, 이웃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의 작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명료하게 바꿔주는 소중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우리 집 부엌 알람시계, 그리고 아침 식사 한 접시부터 천천히 바꿔나가 봅시다. 변화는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약도 필요 없고 큰 돈도 들지 않습니다. 단지 제대로 알고 제대로 실천하는 것. 우선은 아침 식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하루를 시작할 때 레몬수, 과일 주스, 블랙커피만 드시며 해독 혹은 체지방 연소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체중 감량보다도 두뇌와 심장에 필요한 에너지를 올바르게 공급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침 팔 시 전까지 가볍지만 충분한 식사를 하세요. 작은 고등어 한 토막, 삶은 계란 하나, 아보카도 몇 조각, 좋은 올리브 오일을 뿌린 통밀빵 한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양은 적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단백질과 좋은 지방은 꼭 들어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채워진 아침은 하루 종일 혈당을 안정시키고 심장은 규칙적으로 뛰며 뇌는 더 맑고 선명하게 깨어납니다. 두 번째는 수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밤늦게까지 티비를 보거나 뉴스를 듣고 스마트폰을 보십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기억력은 낮이 아니라 깊은 잠에서 회복됩니다. 그리고 깊은 잠을 자려면 밤 십 시 이전에 뇌가 휴식에 들어가야 합니다. 잠을 일 시간만 일찍 자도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아침이 훨씬 상쾌하고 머리는 가볍고 심장은 차분해지고 감정도 안정됩니다. 불을 일찍 끄고 휴대폰은 침대에서 멀리 두고 잔잔한 음악을 틀어보세요. 우리 몸은 리듬을 기억합니다. 기회만 주면 스스로 회복하려 할 겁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약간의 간식을 먹고 그늘에서 천천히 이십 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달릴 필요 없습니다. 억지로 땀낼 필요도 없습니다. 심장 박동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뇌세포를 살리고 경미한 뇌졸중과 치매의 위험을 줄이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네 번째는 수치 확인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증상이 생긴 다음에 병원에 가지 마시고 그 전에 몸의 신호를 확인하세요. 작은 혈압계 하나, 혈당계 하나면 충분합니다. 공복 아침에 주 이 회 측정해서 기록하세요. 그 숫자들이 지금 몸이 괜찮은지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지 말해줍니다. 다섯 번째는 계절에 맞춘 조절입니다. 봄에는 쉽게 피로함으로 가볍게 먹고 충분히 주무세요. 여름에는 탈수되기 쉬우니 물을 충분히 마시고 찬죽이나 견과류 우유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 가을에는 식욕이 왕성해져 체중이 늘 수 있으니 탄수화물을 줄이고 겨울에는 움직이기 싫어지므로 집안에서라도 걸으며 깊게 숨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몸은 날씨에 따라 변합니다. 그 흐름을 듣고 조율하면 병은 멀어집니다. 마지막은 감정입니다. 마음이 무거우면 뇌는 절대 맑을 수 없습니다. 매일 밤 감사했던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손주의 미소, 맛있었던 식사, 시원한 아침바람, 이런 사소한 것들이 마음을 가볍게 하고 기억을 밝게 만듭니다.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변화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두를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딱 하나만 선택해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잠을 삼십 분만 일찍 자보세요. 아침을 조금만 더 든든하게 드셔보세요.
월요일과 금요일 혈압을 한 번씩 재보세요. 당신을 웃게 한 일들을 한 줄씩 적어보세요. 그리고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또렷해지고 기억이 돌아오는 걸 느꼈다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자녀에게도 알려주세요. 친구에게도 공유하세요. 건강은 나눌수록 퍼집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이 다른 사람의 건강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는 두뇌에 좋다고 알려졌지만 사실은 기억력 저하를 부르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중 하나는 거의 모든 한국 가정의 아침 식탁에 있는 음식일지도 모릅니다. 아마 놓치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조금 더 천천히 살고 몸의 소리를 듣고 스스로에게 건강해질 기회를 주세요. 하루하루 천천히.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부담 없는 칠 일 도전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 작은 실천으로 돈도 들지 않고 약도 필요 없지만 기억력이 더 또렷해지고 심장이 안정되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일 일차 아침 식사를 점검해 보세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들어있나요? 삶은 달걀, 고등어 한 조각, 아보카도 몇 조각. 이런 음식이 바로 뇌를 살리는 진짜 식사입니다. 이 일차 밤 구 시 전에 휴대폰과 티비를 끄고 십 시 전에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뇌는 깊은 잠 속에서 회복됩니다. 기억력 감퇴도 막을 수 있습니다. 삼 일차 점심 후 가볍게 이십 분 산책해보세요. 그 후에는 멈춰서 깊게 오 번 숨을 들이마셔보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산소가 더 잘 뇌로 전달됩니다. 사 일차 영양제를 드신다면 공복에는 피해주세요. 대신 고등어, 달걀, 아보카도 같은 자연식품으로 대체해보세요. 더 자연스럽고 흡수도 좋습니다. 오 일차 아침 공복에 혈압과 혈당을 측정해보세요. 숫자를 알아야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육 일차 저녁 팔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따뜻한 물이나 생강차 정도로 간단히 마무리하면 간과 심장이 회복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칠 일차 어제 기억에 남는 일 삼 가지를 적어보세요. 이건 작지만 훌륭한 기억력 활성화 훈련입니다. 단 칠 일 만에 몸이 새롭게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기분이 가벼워지고 기억이 더 또렷해졌다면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가족, 친구와 함께 나눠주세요. 함께 건강하게, 선명하게, 오래오래 살아갑시다. 여러분, 보셨죠? 평생을 바꾸는 게 아니라 단 칠 일만 바꾸면 됩니다. 칠 일만 실천해도 기억력이 조금씩 또렷해지고 심장은 더 차분해지고 몸이 이유 없이 피곤하던 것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내 몸을 다시 내가 주도하고 있다는 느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매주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함께 지켜드리는 믿을 수 있는 건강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가족, 자녀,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오늘 한마디가 누군가의 건강한 인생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주제를 다룰 예정입니다. 뇌에 좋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기억력, 심장, 혈당을 해치는 음식 삼 가지. 특히 그중 하나는 한국 사람이라면 아침 식사 때 거의 매일 먹는 음식인데요. 알고 보면 기억력의 숨은 적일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다음 주 영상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